원장님, 스마일라식 후에 써클렌즈 껴도 되나요? 아니면 서클렌즈를 오래 낀 사람은 스마일라식 받기 어렵나요? 이런 질문 상당히 많이 받고 있는데요. 난 서클렌즈를 오래 꼈으니까 스마일라식 안 될 거야, 이렇게 무작정 단념하실 필요는 없고요. 이 수술이 가능한 경우가 있고 또 불가능한 경우도 있고 그렇습니다. 답은 안녕하세요. 클리어서울안과의 대표원장 임태형입니다. 원장님, 스마일라식 후에 써클렌즈 껴도 되나요? 아니면 서클렌즈를 오래 낀 사람은 스마일라식 받기 어렵나요? 이런 질문 상당히 많이 받고 있는데요. 서클렌즈는 눈동자 색이 바뀌게 하거나 좀 더 커 보이는 역할을 하죠. 저는 사실 처음에 좀 적응을 못했는데 요새는 왜 끼는지 좀 알겠더라고요. 예뻐 보여요. <laughs> 그렇습니다. 스마일라식을 하게 되면 서클렌즈를 포기해야 되는 건지 아니면 껴도 상관없는 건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오늘은 스마일라식과 써클렌즈 이 두 가지에 관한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일단 수술 직후에는 당연히 안 끼시는 게 좋겠죠. 껴서 염증 생기면 시력 몇 달 동안 안 나오고 진짜 심각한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초기에 수술 직후에는 절대 안 되고 가능하면은 한 달 정도는 회복 기간이 지난 다음에 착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근데 한 달 뒤에 꼈는데 눈이 좀 충혈이 되고 조금 아픈 것 같기도 하고 너무 건조한 것 같기도 하고 이런 증상이 있으면 아직 완전히 회복되었다는 이야기는 아니기 때문에 당연히 끼시면 안 되고요. 조금 나는 완전히 회복됐다, 아무리 껴도 문제 없다, 이런 경우에는 끼셔도 되죠. 하지만 계속 매일 낀다든지 끼고 잔다든지 이런 거는 좋지는 않습니다. 딱 필요할 날만, 필요한 시간 동안만 사용을 해주시는 게 가장 좋으실 것 같아요. 이거는 질문을 골라놓고 명확한 답변을 못 드려서 죄송하긴 한데, 이 수술이 가능한 경우가 있고 또 불가능한 경우도 있고 그렇습니다. 이 앞에서 서클렌즈를 오래 끼게 되면 이제 건조증이 생기고 또 여러 가지 염증 반응 때문에 충혈이 생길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건 비교적 가벼운 정도고 심하면 각막염이나 각막궤양까지 올 수가 있고요. 그렇게 해서 잘 치료가 되면 좋은데 여기서 더 진행이 되면은 각막에 흉터가 생기거든요. 그래서 혼탁 같은 게 생기고 원래는 없어야 될 혈관들이 막 자라 들어오거나 이런 경우에는 스마일이 좀 불가능한 경우가 생깁니다. 대부분의 경우에는 렌즈 트러블이 있어도 치료가 잘 되기 때문에 스마일 라식이 가능한 경우가 훨씬 많죠. 답은 케바케다, case by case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난 서클렌즈를 오래 꼈으니까 스마일 라식 안 될 거야, 이렇게 무작정 단념하실 필요는 없고요. 자세한 내용은 안과에 오셔서 여러 가지 검사를 받아보시고 상담을 받아보시면 바로 알게 되실 겁니다.
이게 안과 의사들은 써클렌즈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laughs> 그래서 끼면 절대 안 돼, 뭐 이거는 솔직히 저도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요. 좀 부정적으로 말씀드린 이유는 산소 투과율이 낮기 때문입니다. 이게 아무래도 색소가 들어가는 색소층이 있기 때문에 렌즈가 두꺼워질 수밖에 없고, 그렇게 되면 우리 각막 표면에 있는 세포들의 산소가 공급이 아무래도 줄어들겠죠. 그렇게 되면 각막 세포들은 쉽게 피로해지고 숨을 잘 못 쉬니까 힘들어져서 뭐 죽거나 염증이 생기거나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또 염료 같은 게 만약에 렌즈가 손상을 받아서 새어나오게 되면 염증을 직접 일으킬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이 색소 때문에 일반 소프트 렌즈보다도 표면이 고르지 못하거든요. 표면이 약간 울퉁불퉁한 경우가 있어요. 그렇게 되면 그 표면에 뭐 세균이라든지 지저분한 뭐 이물질 같은 게 훨씬 잘 달라붙게 됩니다. 그래서 서클렌즈를 좀 오래 낄수록, 그리고 좀 관리가 안 된다면 여러 가지 각막염이나 뭐 각막궤양 같은 렌즈 트러블들이 생기기 쉽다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네, 자, 오늘은 이렇게 스마일 라식 후에 써클렌즈 껴도 되는지를 중심으로 이 두 가지에 관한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아마 이 영상으로 인해서 궁금증은 거의 다 풀리지 않으셨을까 싶긴 한데요. <laughs> 저를 비롯한 안과 의사들은 언제나 눈 건강을 염두에 두고 시력 교정술을 진행한다는 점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도 유용한 정보 준비해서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클리어서울안과의 대표원장 임태형입니다. 감사합니다.